거의 1조 8천억입니다. 거의. 예. 와.
자, 좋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드디어 이제 피파 온라인 아이콘 최초 금카 도전. 자, 여러분들 이게 진짜 10레전드입니다, 진짜로. 근데 이거 붙으면 진짜 내가 봤을 때 솔직히 베컴의 3배야.
예.
서버 완전 그거잖아요.
이건 진짜.
진짜 개 10레전드라서.
자, 마지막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금카도 일단 많이 붙어가지고.
와, 이게 진짜. 와, 이게 미쳤다요.
와, 여러분들 이게요, 이게 금카는 서버에 한 장도 없어요. 왜냐면 그만큼 극악의 확률이고 7카까지 가는데도 힘들죠.
맞죠?
사실 이게 금카가 되면 능력치가 어디까지 오르는지 한번 보여드리고 가죠, 시청자분들께. 예.
일단은 요게 만약에 지금 레벨이 좀 찬 상태인데 뭐 이게 금카가 되면 여기에서 팀 컬러까지 뭐 받고 하면은 여기에서 좀 더 살짝 오릅니다.
야, 이게
예.
와, 속가가 130.
속력이 126이면
근데 이제 치명적인 게 약발 3인 게 좀 단점인데 베컴 약간 약발 4거든요.
저 질문 있는데 라우드루프가 누구예요?
예.
라우드럽 형제라고 해가지고 형이 이제 바르셀로나에서 이제 팬텀 드리블 만드신 분.
네.
이분이 이제 동생인데 덴마크의 전설들이죠. 옛날에 뭐 이제 누구야 그.
그 골키퍼 슈마이켈 그 가족처럼.
맞아요.
그치.
형제.
예.
예.
오, 첼시, 오, 첼시 나왔네.
첼시도 있고 그다음 AC 밀란,
오, AC 밀란
그렇지.
예, 뮌헨.
오, 뮌헨 레전드지.
예전 아약스 끝났어.
예.
예.
아약스 첼시 4강 갔잖아요.
그렇죠. 아약스까지 하면은 뭐 사실 엄청난 팀 컬러를 받은 선수이기 때문에. 근데 무엇보다 일단 아이콘 금카라서 아마 최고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 형이 여러분들 한 달에 진짜 몇 천만 원씩 현질합니다. 예. 이 형 진짜 불쌍한 형입니다. 진짜 여러분들 한 번 좀 붙여야 되고.
<laughs> 네.
예.
일단 저도 그럼 재물을 좀 바로 좀 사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네네네네.
알겠습니다. 예. 아, 이 세레머니가 이분이구나. 아, 이거구나.
와, 골 넣고 저러고 있었던 거야?
아니 이 세레머니 유명하거든. 이분이 그 창시한 거구나.
5명 깨고 바로 갑시다.
오케이. 이 부분 뭐 어떤 거 드려야 될까요? 원하는 거.
저 아까 조수미 되게 좋던데. 예. 나 몰랐는데 잘 먹히더라 그거. 근데 사실 저는 여러분들 터져도 되긴 해요. 예, 이거 크게 관심이 없는 카드네요. 근데 이게 약간 또 레전드 쓰려고 온 거라서 터져도 됩니다.
와,
그 마인드로 갈게요.
오케이.
뻥치시네. 보고 싶으면서 뻥치시네.
<laughs> 아,
아니 그 라우드럽 그 하위권 밑에 거 한번 터치고 하면 안 되나?
좋아요, 좋아요.
예, 좋죠, 좋죠, 좋죠.
예.
아니면 진짜 이런 말 그런데 형 터치고 하면 되지 않을까? 진짜. 예.
형, 그래. 형 터치자.
예. 다 우리 마무리하는 제발.
아니, 이거 재물을 지금 90억을 바치는 거야?
네.
형 왜 그래?
형 터치는 게 좋을 것 같아서요. 예, 어차피 형 한 번 터치자는 마인드로 가는 거라서.
예. 아니 우리는 진짜 시원시원하게 제물 가서.
아니 그리고 금카도전은 진짜 큰 거 줘야 약간 이런 거 주잖아, 맞잖아.
그치.
큰 거 한번 밀어줘야 돼.
예. 큰 거 한번 터쳐줘야 돼.
그래서 원래는 상호께 터졌으면 내가 갈라 그랬는데 약간 계획이 틀어졌어.
근데 그게 있어요. 지금 방송 보신 분들도 상호고 갈 때 같이 가신 분도 있을 거야.
딱 눌러봐라.
예.
저 뭐야 붙었어. 잠깐 뒤로 뺐어. 그 내 거에서 아마 존나 기다리고 있을 거야.
아니 존나 기다리고 있을 거야 진짜로. 우리가 페이크 한번 줘야 돼.
내 거에서 존나 기다리고 있을 거야 지금.
자, 쿠르투아. 자, 크게 크게 저희가 또, 예, 재물을 좀 많이 하는 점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금방 이어서 지금 몇 개 재물로 갔죠?
저 지금 한 네다섯 개, 네다섯 개.
거의 4개? 4개? 네.
네다섯 개, 오케이.
이제 두 개 맞추면 끝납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제발.
펠레 3354
3354. 3354.
3.
자,
자, 오복에 이제 마지막 하나 맞추면 끝납니다. 형 맞추고 갈게요. 형 맞추고 갈게요.
네. 와, 이거 너무 비싸. 이거 붙이면 어떡해. 이거 오히려 좋아.
이거 좀 오히려 좋아.
진짜 개 갑분싸인데.
오히려 예.
<laughs> 진짜.
얘가 형입니다, 여러분들. 동생은 이제 브라이언이고.
네.
자, 오히려 예, 미카엘 라우드로 그래도 이제 하나 붙으면 저기
제발!
진짜.
예.
그렇지, 그렇지.
삼복 아까 너도 삼복 했잖아.
오, 3복.
삼복.
삼복이 좋아. 삼복이 좋아. 삼복이 좋아. 와, MC가 들어가?
와.
아니, 재물이 450억, 329억, 329억, 495억, 500, 2,500억 재물이.
2,500억? 거의?
와, 나 근데 왜 붙을 것 같지 이거?
아,
뭔가 느낌이 막 있잖아. 가만히 있다 항상.
그래, 그런 느낌. 올 때 가야 돼. 형 느낌 올 때, 형 느낌 올 때 진짜.
형, 바로 갈까요?
형 잘 눌러야 돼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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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리개.
가리게 해야죠. 이건 가리게 해야죠.
아우, 저 감사합니다.
네. 이건 가리게 해야죠. 가리게 해야죠. 갑시다! 자! 브리안 라우드로!
아이콘 최초 금카 도전. 나 믿고 갈게. 이거 오늘은 근데 믿을만해.
믿어, 그냥. 형을 좀 믿어. 와!
야, 아무도 몰라. 우리는 야, 이거 아무도 볼 수 없어.
아니, 그 누가 사람들이 막 볼 수 있는 거 아니야?
야, 이거 크로마키 치워, 크로마키 치워, 이제 크로마키 치워.
볼 수 없어요. 예, 제가 이거 아까 다 빼놨습니다. 볼 수 없어요.
와, 진짜 서버 최초네 이게 완전.
예, 진짜.
뭐 연기 한번 해드릴까요, 저희 둘이?
네, 좋습니다.
네, 뒤돌고 계시고.
시청자분들도 속이는 거죠?
네네.
오케이.
뭐 하는 건데요?
자, 공개 없습니다. 저희 먼저 볼게요. 하나, 둘, 셋.
<laughs> 보셨어요? 보신 건가요?
자, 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본인이 오셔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뒤에 안 비치고요. 자, 피파온라인4 아이콘 최초 금카 브라이언 라우드럽 정말 잘합니다. 덴마크 선수고요.
11번!
레전드! 진짜 잘했습니다. 형이 이제 미카엘
아니야! 아까 비디스 터졌을 때 얼굴이야! 아니, 잠깐, 아까 비디스 터졌을 때 얼굴이라고! 잠깐만, 메시 터졌을 때 얼굴이야!
아니에요.
잠깐만.
아닙니다.
절대 아니야. 절대 아니야. 그러면 이제 준비되셨습니까?
네!
자, 이제 가면 돼요.
준비가 됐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10초 세고 가시죠.
10, 9, 8, 7,
해드리겠습니다. 6, 5, 4, 3. 피파온라인4 아이콘 최초가 역시 두치와 뿌꾸 대통령일 것인가. 하나, 둘, 셋, 가자!
부금 뭐야?
부금이 타이밍이 잠깐만요.
잠시만,
이거 드라마인가요? 네. <laughs> 잠깐만.
아니
아우 레전드. 부금 레전드. 부금이래요. 부금이. 부금이.
예.
야 오늘 얘 이 새끼만. 야 오늘 얘만 그랬어 얘만.
아, 왜요? 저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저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아우.
부금이. 예. 아 근데 금카가 워낙에 잘 안 붙어서.
심했다.
아, 나 이거 기분 나쁘네 진짜.
예. 예.
이거는
마지막 한마디씩 하고. 네.
제 인생에서 좋은 날 top 5 안에 드는 날입니다.
와 좋다.
집에 가서 피파 슈퍼 챌린지까지 도전하겠습니다 진짜.
예. 자 오늘 저도 너무 재밌었고요. 예, 항상 올 때마다 재밌게 또 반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저는 걱정 없습니다. 어차피 터질 줄 알고 있어 진짜 진심으로. 예, 혹시나 약간의 믿음을 좀 가졌지만 제가 좀 바보 같았고요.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감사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금요일날 뿌꾸 형님 대회 이제 조추첨식 있고 20 며칠 결승전인데 저도 이제 종윤이 형이랑 또 결승전 도와주기로 했거든요.
네. 맞아요. 예.
그런데 이번에 오프라인으로 하잖아요. 그 결승전을.
맞아요. 콜로세움에서 예, 해가지고 또 같이 또 인지가 도와준다고 선뜻 또 이렇게 손을 내밀어줘가지고
예.
다음에 저도 나갈래요 형님.
예, 한번 갑시다. 예.
일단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